결혼식 청첩장은 반가운데 막상 옷장을 열어보면 아, 뭘 입고 가야 하나 고민할 때가 많죠. 제가 만약 신부라면 세 가지 옷은 안 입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화이트 셋업. 제가 주인공인데 좀 그럴 것 같죠? 그리고 두 번째 옷은 블랙 셋업. 약간 장례식장도 아니고 같이 사진 찍을 때 좀 우중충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세 번째 옷은 평상시에도 자주 입는 굉장히 평범한 옷. 아, 제 결혼식이 중요하지 않은 느낌으로 비춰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면 아니 그래서 뭘 입으라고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민폐 하객룩에 아주 간단한 변화를 줘서 신부보다는 튀지 않지만 너무 세련돼서 사진 찍을 때 신부 어깨가 으쓱해질 것 같은 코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그럼 빨리 시작해볼까요? 출발! 오늘 첫 번째로 부셔볼 눈치 없는 하객룩은 바로 올 화이트룩입니다. 화이트룩은 하객룩의 불문율처럼 여겨지는 건데 놀랍게도 요즘 간간히 보이죠? 그 민폐 하객룩, 네, all white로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all white는 어떤 모임을 가든 상관없어요. 단 결혼식장만 빼고요. 제가 아주 간단하면서도 세련되게 화이트를 활용하는 필승 공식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공식, 상의는 어둡게 하의만 화이트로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자, 어떤가요? 블라우스만 화이트에서 연한 블루 색상으로 바꿨을 뿐인데 이 정도는 결혼식장에 입고 가도 괜찮겠죠? 근데 이 차림은 왠지 아, 살짝 하객룩으로 가기에는 살짝 뭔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출근룩으로는 너무 완벽한데 중요한 자리에 가기에는 아, 그냥 너무 이렇게 내추럴한 느낌? 그래서 여기에 코디를 한 가지 더 up시켜 주는데 바로 스카프를 하거나 베스트를 활용하는 거예요. 자, 어떤가요? 스카프 하나 더 했을 뿐인데 아, 뭔가 내추럴한 느낌에서 좀 더 격식 있는 느낌으로 스타일이 확 바뀌었죠? 이 차림에 베스트를 하나 더해서 좀 더 격식 있는 분위기를 완성시켜 줄 수도 있어요. 자, 어떤가요? 여기에 베스트를 걸치니까 좀 더 클래식하면서도 잘 차려입은 듯한 완성도 높은 스타일을 완성했는데요. 이런 식으로 결혼식에는 하나하나 더할수록 하객룩이 더 빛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공식은 화이트 원피스에 아우터를 걸쳐서 화이트의 면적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간단하죠? 네, 화이트 블라우스를 컬러 블라우스로만 바꿔주면 되는데, 아 근데 이 원피스 자체가 약간 이렇게 허리 라인도 없고 이렇게 좀 부한 스타일이거든요. 이럴 때는 잘못 입으면 좀 통짜 몸매나 임산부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라인을 잡아줄 네, 벨트나 얇은 끈을 이렇게 조여주면 좋아요. 자, 요렇게요. 너무 간단하지만 정말 너무 멋진 방법이죠. 날씨가 이렇게 살짝 춥지 않을 때는 화이트 원피스에 얇은 시스루 블라우스로 이렇게 딱 코디를 해주면 좋아요. 양말 컬러가 좀 거슬려서 제가 톤에 맞춰서 차콜 컬러로 맞췄는데 훨씬 낫죠? 집에 예쁜 화이트 원피스가 있어서 결혼식장에 꼭 입고 싶으신 분들은 컬러 블라우스와 벨트 하나만 있으면 끝! 네. 가방까지 이렇게 톤을 블랙으로 맞춰서 해주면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 들고요. 그리고 화이트지만 정말 민폐스럽지 않은 그런 멋스러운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딱 등장하는 순간 결혼식장에 딱 조명을 킨 것처럼 화사해질 거예요. 날씨가 지금보다 좀 더 쌀쌀해진다면 블레이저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번에는 더블 자켓을 이렇게 딱 걸쳐봤거든요. 화이트와 그레이의 약간 모노톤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데 이렇게 오픈을 해서 입어도 좋고요. 벨트로 라인을 딱 잡아주면 비율도 좋아 보이면서 전체 룩에서 화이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져서 원피스가 아니라 마치 화이트 스커트를 입은 것 같은 효과를 주죠. 오히려 이너로 살짝 보이는 이 화이트가 전체 룩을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포인트가 돼요. 화이트 원피스가 있다면 꼭 이렇게 코디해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 공식, 화이트 대신 아이보리나 크림 컬러를 선택하는 거예요. 짠! <laughs> 저도 결혼식에서 굉장히 즐겨 입는 컬러인데요. 이렇게 몸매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이런 크림 색상의 옷을 딱 입으면 옆구리나 이런 살이 신경 쓰여서 좀 괜히 불편하잖아요. 이렇게만 입고 나가지 않습니다. 네, 아우터를 걸칠 건데요. 아우터는 좀 어둡거나 무거운 느낌 말고 같은 톤으로 매치하되 소재는 좀 가벼운 시스루한 소재로 한번 딱 걸쳐봤어요. 그런데 이렇게만 입으면 뭔가 좀 밋밋하기도 하고 아, 좀 너무 화사한 것 같아서 신경이 좀 쓰이니까 이렇게 뉴트럴한 베이지 컬러 실크 스카프로 이렇게 딱 포인트를 주니까 톤을 다운시키면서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완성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약간 뉴트럴한 베이지 톤의 스카프로 다운시켜주면 됩니다. 가방은 화사한 아이보리나 그리고 약간 톤 다운된 카멜 컬러를 들어줘도 너무 완벽할 것 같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이렇게 볼드하고 심플한 골드 주얼리로 포인트를 주면 정말 우아하고 럭셔리하고 고급스럽단 말이 절로 나오는 하객 룩이 완성됩니다. 여러분이 이대로 입고 결혼식 하객으로 참석한다고 생각해보세요. 대부분 all black으로 입을 텐데 그 자리가 굉장히 우아하고 화사하게 빛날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눈치 없는 하객룩, 바로 all black으로 넘어가 볼까요? 열 명 중 여덟 명은 선택한다는 all black. 많은 분들이 하객룩은 그냥 블랙이 제일 안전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안전과 세련은 전혀 다른 문제예요. 결혼식장에 갔는데 남자 하객분들이 대부분 어두운 정장을 입고 가시잖아요. 거기에 여성 하객분들까지 전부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고 있으면 여기가 결혼식장인지 장례식장인지 헷갈릴 정도로 분위기가 무겁고 칙칙해져요. 그렇다고 all black을 입지 말라는 게 절대 아니에요. 블랙만큼 좀 시크하고 날씬해 보이는 컬러도 없잖아요. 우리는 이 안전한 all black에 딱 한 스푼의 센스를 더해서 시크한 하객룩으로 바꿔볼 겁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포인트 컬러를 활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었다면 상의 이너 컬러만 화사한 파스텔 톤이나 혹은 비비드한 컬러로 바꿔보세요. 어때요? 그냥 까맣기만 했던 룩에 갑자기 생기가 확 돌죠? 별거 아닌데 이 레드 하나가 굉장히 강렬한 느낌을 주네요. 혹은 하의를 블랙 슬랙스 대신 이렇게 컬러감 있는 스커트로 매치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이런 비비드한 청록색 스커트를 언제 입지? 결혼식에 입으세요. 네, 평소에는 입기가 부담스러웠다면 결혼식에선 이런 컬러들이 신부 신랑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하객룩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스커트를 입을 때 제발 스타킹은 커피색이나 살색 신지 마시고요. 블랙으로 이렇게 통일해주는 게 좋아요. 세련된 느낌을 배가시킬 수 있어요. 커피색 스타킹 안 돼요. 그리고 제가 정말 추천하는 필살기가 있는데요. 바로 짠! 이 실크 스카프입니다. 블랙 원피스나 블랙 셋업에 어떤 컬러든 상관없습니다. 화사한 패턴의 이 실크 스카프 하나만 목에 이렇게 살짝 둘러주세요. 정말 이것만큼 격식과 우아함을 동시에 그리고 가장 쉽게 up시켜주는 아이템이 없어요. 어, 스카프 좀 거추장스러운데 라는 생각이 드셨다 하더라도 결혼식 같은 네, 신랑 신부를 축하해주는 자리에 갈 때는 이런 스카프 하나 그리고 주얼리 하나 신경 써서 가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이 자리를 좀 더 신경 쓴 배려가 느껴지거든요. 두 번째 방법은 주얼리로 시선을 사로잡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 호텔 결혼식에 참석했는데 정말 멋진 여성 사업가 한 분을 봤어요. 그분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한 all black 수트를 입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정말 온몸에 <laughs> 성공한 여성의 아우라가 느껴졌는데 그 비밀이 바로 주얼리에 있어요. 그 당시 블랙 셋업은 이렇게 몸에 핏하게 맞는 스타일이 유행이었는데 그분은 그때도 살짝 여유 있는 루즈하게 떨어지는 블랙 수트를 이렇게 셋업으로 딱 입었는데 제가 꽂힌 건 그 옷의 핏이 아니라 귀걸이였어요. 다른 건 아무것도 없이 딱 하나 귀에 이렇게 아주 볼드한 골드 귀걸이를 하고 계셨는데 그게 얼마나 고급스럽고 힘있어 보였는지 몰라요. 마치 프랑스 파리의 패션 씨이오 같은 느낌이랄까? 어, 그 당시 한국은 정말 요만한 골드 주얼리가 유행이었어요. 목걸이랑 이어링 이렇게 세트로 하고 다니는 거, 혹은 이어링 이렇게 작은 거. 근데 그 결혼식장에서 그분이 한 이 볼드한 골드 주얼리는 와, 진짜 그거 하나만으로도 포스가 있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아요. 정말 너무너무 멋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all black은 자칫하면 좀 밋밋하고 초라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럴 때 아주 볼드한 주얼리나 뭐 진주 주얼리로 포인트를 주면 블랙의 이 무거움이 오히려 주얼리 빛을 더 극대화시켜주면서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해줘요. 와, 어때요? 네.
이렇게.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이 진주 주얼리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사실 미리수가 이렇게 작은 것보다는 점점 이렇게 볼드하게 큰 스타일이 더 예쁘더라고요. 제가 나이를 먹나 봐요. 예전에는 이런 거 하면 정말 아줌마 사모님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진주는 무조건 볼드하게, 그렇게 해야 더 약간 좀 부티나면서 더 우아하고 더 세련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주를 한다고 하면 작고 심플한 것보다는 약간 좀 볼드하고 좀 럭셔리한 느낌으로 과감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혼식은 좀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좋습니다. 혹은 이 블랙 룩에 가방을 포인트로 이렇게 딱 컬러를 섞어주면 여기서도 또 세련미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죠. 혹은 이렇게 딱 늘어지는 숄을 딱 걸쳐줘도 어떤가요? 결혼식장 분위기가 럭셔리해질 것 같지 않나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렇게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이렇게 럭셔리한 분위기 혹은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굳이 명품이 아니어도 소재만 좋다고 하면 모두가 명품처럼 보이는 그런 럭셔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 all black으로 입으실 땐 가방이나 구두 혹은 스카프나 주얼리로 딱 한 가지 포인트를 섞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마지막 눈치 없는 하객룩인데요. 바로 성의 없는 데일리룩이에요. 제 결혼식에 이렇게 입고 온 지인분이 있었는데 이건 컬러의 문제가 아니라 약간 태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어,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평소에 입고 다니는 편한 스타일로 결혼식에 이렇게 딱 오면 결혼식에 왔는지 그냥 동네 친구랑 점심 약속 있어서 나왔는지 편안한 청바지에 그냥 니트 이렇게 데님 자켓, 거기에 톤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지저분한 키높이 운동화까지, 이런 스타일은 결혼식 하객룩으로서는 민폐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불편한 정장을 입으라는 게 아닙니다. 정장과 캐주얼의 딱 중간인 세미 캐주얼이라는 아주 멋진 대안이 있거든요. 편안함과 격식을 모두 잡는 세미 캐주얼 스타일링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바꿔봤어요. 청바지 대신 약간 정장 느낌이 나는 아주 편안한 슬랙스 느낌의 약간 반바지를 한번 입어봤고요. 그리고 신발은 키높이 운동화 대신 톤을 맞춘 실버 스니커즈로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이 부분만 해도 완전 깔끔하고 멋스러워졌는데 여기에 한 가지 더, 맞아요. 화이트 셔츠를 더해서 컬러의 분위기를 화사하게 밝혀줬어요. 이렇게 차콜이나 블랙 컬러 코디할 때는 화이트가 반드시 들어가줘야 스타일이 확 살아나거든요. 굳이 셔츠가 아니더라도 니트 카디건이나 뭐 다양하게 화이트를 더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아주 편안한 세미 캐주얼 룩으로 결혼식 하객룩 문제 없겠죠? 이렇게만 입어도 굉장히 훌륭한 하객룩이 될 수 있지만 그래도 조금은 평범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아주 가볍게 스카프로 포인트를 한번 더 줘볼게요. 어떤가요? 그냥 옷만 입었을 때랑 포인트로 트윌리 스카프 하나 더 했을 때 완전 또 다른 느낌이죠. 만약 트윌리 스카프를 목에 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면 가방에 포인트로 이렇게 달고 하객룩으로 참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아, 이 행사에 굉장히 신경 쓴 느낌이 드니까요. 이렇게 입으면 어, 나 오늘 당신 위해서 신경 좀 썼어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될 거예요. 셋째, 신발로 마무리하세요. 아무리 옷을 잘 차려입어도 마무리가 운동화라면 캐주얼한 느낌을 벗어나기 어려워요. 이렇게 오래되고 지저분한 네, 키높이 운동화 대신 깔끔하고 멋스러운 이런 스웨이드 로퍼나 정말 편안한 가죽 스니커즈를 한번 신어주세요. 이 신발 하나로 전체적인 룩의 세련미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줄 거예요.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청결이에요. 아무리 멋진 구두라도 더럽거나 낡았다면 안 되겠죠. 깨끗하고 깔끔한 신발은 세련된 하객룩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결국 핵심은 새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옷을 어떻게 조합하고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있어요. 이제 청첩장을 받아도 옷장 앞에서 한숨 쉬지 마시고 오늘 배운 공식으로 세상에서 가장 세련되고 지혜로운 하객룩, 멋스러운 하객이 되어보세요. 여러분은 신부가 축가를 부르는 결혼식에 가본 적 있으세요? 저는 있었는데요. 신부가 신랑한테 축가를 부탁했는데 신랑이 떨려서 못하겠다고 하더래요. 그래서 신부가 남동생한테 축가를 부탁했더니 그날 이후 식음을 전폐하고 얼굴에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더래요. 그래서 결국 신부가 자기가 부르겠다고 하고 미처 시간이 없어서 대사도 못 외운 노래 가사를 보면서 축가를 불렀는데요. 천진난만하게 드레스를 입고 축가를 부르던 사랑스러운 신부가 바로 저입니다. 저는 한 번의 이혼과 또 한 번의 결혼으로 네 살 연하 남편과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데요. 결혼식 이후에 저희 시아버지가 축가는 그래도 남자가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가끔씩 남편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직접 축가를 불러보니까 하객분들이 더 좋아하셨어요. 두 번씩이나 와준 친구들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고 전하고 싶네요. 고마워 친구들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혼식, 그 자리를 빛낼 아름다운 모습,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더 가슴 설레는 패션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